출애굽 준비를 위해 모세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횃불 언약으로 약속하신 성취의 때가 가까웠을 때 이스라엘은 430년간의 애굽 생활을 통해 약 200만 명의 거대한 민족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불러 그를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1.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의 학대. 출애굽기 1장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왕은 셈족 계통의 힉소스 왕조를 무너뜨리고 애굽을 지배하게 된 신왕국 제18왕조의 세 번째 왕 투트모세 1세를 가리립니다. 투트모세 1세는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동원하여 극심한 고역에 시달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창성함으로 애굽 왕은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를 엄하게 하여 고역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였는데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을 시켰습니다. 급기야는 십브라와 부아라는 히브리 산파에게 히브리 여인에게서 남자아이가 태어나거든 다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아이들을 살렸습니다. 이에 애굽 왕은 모든 신민에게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든 살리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2. 모세의 출생과 성장. 이러한 때에 모세가 레위 족속인 아므람과 요게벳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모세의 부모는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는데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갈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하숫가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이때 마침 목욕하러 온 바로의 딸 하셉수트 투트모세 1세의 딸이 그 상자를 발견하고 모세를 왕궁으로 데려가 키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세의 친어머니 요게벳이 유모가 되어 모세를 기를 수 있었는데 요게벳은 모세를 신앙으로 양육하여 히브리인으로서의 민족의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당시 세계 최강국에서 최고의 학술을 배웠습니다. 모세는 히브리 민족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하려는 뜻을 품게 됩니다. 그가 장성하여 40세가 되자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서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 그 고역함을 보았습니다. 그때 어떤 애굽 사람이 자기 형제 히브리 사람을 치는 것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행동을 통해 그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빌어 구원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오히려 동족에 의해서 밀고를 당했습니다. 그 후 자신을 죽이려는 바로 투트모세 3세의 낯을 피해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40년 동안 연단을 받게 됩니다. 3. 이스라엘 백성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권념하신 하나님.
출애굽기 2장에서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의 무서운 감시와 학대 속에서 인간 이하의 뼈가 부서지는 듯한 고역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였습니다. 고통과 절망 중에 부르짖는 탄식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건념하셨습니다. 4. 모세를 부르심. 미디안 광야에서 양무리를 치면서 40년 세월을 보내고 그의 나이 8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모세를 출애굽의 지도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한 것은 첫째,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모세 안에 있는 죄를 해결하라고 요구하신 것입니다. 셋째, 모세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이 만남을 통해 자기 의지대로 살아온 오랜 방랑을 끝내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종으로 다시 태어났으며 하나님을 뵙고 난 후에 비로소 확고하고 명확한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5. 이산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라. 모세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도 두려움에 빠져서 내가 누구관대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너를 보낸 증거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애굽에서 고통받고 절망 가운데 사는 영혼들을 인도하여 내서 가나안 땅에 함께 들어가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해봅니다.